90년 만에 발견된 낡은 태극기와 그 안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2009년 서울 은평구 진관사에서 건물 보수공사가 진행되던 중 한지에 꽁꽁 쌓여 숨겨진 낡은 물건이 발견되었다. 이를 열어본 순간 모두가 숨을 멈췄다. 그 안에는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에 사용된 태극기와 함께 지금까지 실물로 확인된 적 없던 항일지하신문 자유신종보가 보관되어 있었다. 이 역사적 자료들을 목숨을 걸고 지켜낸 인물은 바로 진관사의 큰 스님 백초월이었다. 30대에 이미 고승으로 불릴 만큼 뛰어난 수행을 하던 그는 3.1운동 직후 혁신공보라는 항일신문을 발간하며 청년 독립군을 양성해 임시정부로 파견하는 등 독립운동에 앞장섰다. 하지만 이러한 활동으로 인해 수차례 투옥되었고 모진 고문 속에서도 신념을 굽히지 않았다. 결국 그는 그토록 원했던 조국의 독립을 1년 앞둔 1944년 청주교도소에서 66세의 나이로 순국했다. 그가 남긴 태극기와 항일 자료들은 그날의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있다. 무려 90년 동안 세월 속에 묻혀있던 태극기는 이제 대한민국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친 영웅의 정신을 전하고 있다.